먹으면요 기가 막힙니다. 이거 자연산. 야, 자연산 진짜 자연산 이렇게. 물을 담습니다. 자, 어리굴젓 이제 요걸 이제 소금 있죠. 아, 천일염 소금 있죠. 자, 이거 여기다 자, 자, 한 숟갈이요. 육백 그램 한 숟갈 반이요. 이제 한 숟갈 반. 자, 한 숟갈 반이요. 저 한 근이면 저 한 숟갈이니까 요걸 잘 녹여요. 이제 물을 또 여기다 받습니다. 똑같이요. 자, 여기다 똑같이요. 여기가 똑같이 이제 저 소금 있죠. 소금 한 숟갈 반을 또 넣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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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수저 반 이렇게 이렇게 갖고 자, 여기도 이제 요것도 이제 이걸 잘 녹여 이렇게 이게 살살 돌려가면서 이렇게 자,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하면요 밑으로 싹 불순물이 갈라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세요. 밑에 가라앉았지 보세요. 음. 삼십 분 이상만 좀 담궈놓으세요. 그럼 이게 태길태길해져. 자, 소금물에 자 이제 보세요. 토실토실해졌죠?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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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빛 나게요. 토실토실 시원한 맛. 우리 감독님 봐요. 생강은 필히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자, 이제 청양고추, 자 마늘, 생강 이렇게 채 썰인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절입니다. 요 멸치 액젓입니다. 쑥 집어넣고요. 요걸 간을 해가지고 자, 힘 시작합니다. 보세요. 대파 썰, 썰은 거. 자, 요 멸치 액젓을요. 자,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절여도 됩니다. 물기 쭉 뺀 겁니다. 이렇게 다 부어버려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. 물기를 쫙 빼요. 이렇게. 자, 고춧가루 있죠? 고춧가루 먼저 이렇게 한 숟갈 넣고 한번 이렇게 비벼라 이렇게 잡아갖고 요 무 절인 거, 요거 생강, 파, 마늘 요런 건 자 이렇게 수분을 쫙 빠진다 이렇게 하고 색깔을 내준다. 십 분이나 이십 분 놔두세요 이렇게요. 자, 자, 우리 이제 제일 먼저 멸치액젓 있죠? 자, 이렇게 세 숟갈 이렇게 부담입니다. 또 이제 두 숟갈 집어넣으면 된다. 자, 자, 한 숟갈, 두 숟갈, 세 숟갈, 네 숟갈 이렇게 나옵니다. 우리가 이게 고추가 태양초라 청하였다가 두 숟갈을 넣으면 돼요. 그럼요. 예, 자, 소금 있죠? 꽃소금을 해갖고 이제 뚜껑 닫아가지고 잘 밀봉시켜서 냉장고에다가요 놓고 최소 삼 일, 일주일 놨다 먹으면 참 좋아. 이게 굴은요 이렇게 이렇게 담아가지고 일주일 숙성시키고 일주일 동안 먹으라 했어요. 오래 놔두면 안 되는 거요. 알았어요? 이제 요거, 요거 냉장고에다 갖다 놓고 먹어요. 이렇게.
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우리만 알기가 아쉬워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니까요. 이거 자세히 레시피 알려면요, 원본으로 들으세요. 원본 들으면요, 천천히 자세히 제대로 알려줬으니까요. 굴 씻는 방법, 양념하는 방법 이거저거 알려줬으니까요. 원본으로 두셔서요. 이거 꼭 배우세요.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니까. 이거 이거요. 아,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알려줘요. 진짜 맛있어. 이거 꼭 이렇게 배우세요. 원본으로 들어오세요. 원본으로.